열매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알아볼까요? 우리가 이용하는 식물의 열매, 뭐가 있을까요? 사과, 배, 복숭아, 포도, 호박, 오이, 가지, 채소도 있고요. 벼, 보리, 밀, 곡식도 있고요. 되게 많아요. 꽃가루받이가 이루어지고 나면 열매가 맺혀요. 열매의 생김새는 식물의 종류에 따라 다양하지만 열매가 하는 일은 비슷합니다. 열매의 생김새와 하는 일을 알아볼게요. 사과 열매가 자라는 과정.
곤충이 옮긴 꽃가루로 꽃가루 받이가 이뤄집니다. 꽃가루 받이가 된 암술 속에서 씨가 생겨 자랍니다. 씨가 자라는 동안 씨를 싸고 있는 암술이나 꽃받침 등이 함께 자라서 열매가 됩니다. 열매가 완전히 자라면 크고 둥근 모양이 됩니다.
꽃가루 받이가 된 암술 속에서는 씨가 생겨서 자라게 돼요. 씨가 자라는 동안 씨를 싸고 있는 암술이나 꽃받침 등이 함께 자라서 열매가 됩니다. 사과는 씨와 껍질 사이에 양분이 저장되어 있는 열매로 크고 둥근 모양입니다. 단풍나무 열매에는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열매의 생김새를 먼저 알아볼게요. 열매는 씨와 씨를 둘러싼 껍질 부분으로 돼 있는데요. 자, 꽃과 열매의 생김새를 같이 알아볼게요. 열매는요, 여기 씨가 있고 껍질이 있죠. 씨와 씨를 둘러싼 껍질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꽃과 열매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꽃에는 암술, 수술, 꽃잎, 꽃받침 이렇게 되어 있었죠. 그리고 암술의 밑에 보면은 씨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밑씨가 있어요. 꽃가루받이가 된 암술 속에서는 씨가 생겨서 자라나게 되는데, 씨가 자란 동안 씨를 싸고 있는 암술, 꽃받침 등이 함께 자라나서 열매가 됩니다. 여기에 보면 씨방은 씨앗 주변에 있는 이것들이 되고요. 그리고 꽃받이가 자라서 여러분들이 맛있게 먹는 이 사과 열매가 됩니다. 그리고 열매는 씨와 씨를 둘러싼 껍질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매가 하는 일은요, 여기 안에 있는 씨를 보호하는 게 가장 큰 일이에요. 그리고 이 씨를 멀리 퍼뜨려서 다시 식물이 자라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식물이 이 씨앗을 퍼뜨려야 되는데 어떻게 퍼뜨릴까요?
열매는 어린 씨를 보호하고 씨가 익으면 멀리 퍼뜨리는 일을 해요. 퍼뜨리는 방법은 종류에 따라서 다른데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식물이 씨를 퍼뜨리는 방법 알아보기 무엇이 필요할까요? 씨가 퍼지는 방법을 다룬 책, 스마트 기기. 어떻게 할까요? 씨를 퍼뜨리는 다양한 방법을 조사해요. 그리고 발표하면 됩니다. 열매는 바람에 날리거나 동물의 털에 붙어 이동하여 씨를 퍼뜨립니다. 그리고 열매가 동물에게 먹힌 뒤에 소화되지 않은 씨가 똥과 함께 나와서 퍼지기도 해요. 다양한 방법을 볼게요. 먼저 바람에 날리는 거, 민들레 씨. 이렇게 바람에 날려서 이동하다가 땅에 떨어져서 싹을 틔웁니다. 동물의 털이나 사람의 옷에 붙어서 퍼지는 씨로는 도깨비 바늘이 있어요. 동물에게 먹혀서 퍼지는 씨는 벚나무. 바람, 동물의 털이나 사람의 옷에 붙어서 동물에게 먹혀서, 이거 말고 물에 떠서 이동하는 것도 있어요. 연꽃, 수련, 코코야자 등은 물에 떠서 이동합니다. 그리고 잣나무나 상수리나무 같은 거는요, 동물이 땅에 저장을 해요. 근데 찾지를 못해요. 그러면 그 씨앗이 싹을 다시 틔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더 생각해 볼까요? 열매의 생김새나 씨가 퍼지는 방법을 응용하여 발명거리를 떠올려 볼까요? 같이 실험 관찰을 정리해 볼게요. 사십 쪽입니다. 동물의 씨를 퍼뜨리는 다양한 방법을 조사해 써봅시다. 씨를 퍼뜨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조사했습니다. 그러면 식물 이름을 같이 적어볼까요? 가벼운 솜털이 있어서 바람에 날려서 퍼지는 거, 민들레, 박주가리, 버드나무 등이 있어요. 또 열매 껍질이 터지면서 씨가 튀어나가는 것에는 봉숭아, 제비꽃 등이 있어요. 날개가 있어서 빙글빙글 돌며 날아가는 것은 단풍나무, 가죽나무 등이 있어요. 또 갈고리가 있어서 동물의 털이나 사람의 옷에 붙어서 퍼지는 거로는 도깨비 바늘 있죠.
더 생각해 볼까요? 열매의 생김새나 씨가 퍼지는 방법을 응용해 발명거리를 떠올려보고 그림과 글로 나타내 볼게요. 예를 들어서 벚나무를 가지고 해볼게요. 동물의 몸속에서 똥과 함께 밖으로 나와도 제 기능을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캡슐 내시경이라는 걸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도꼬마리, 도깨비 바늘과 같이 이렇게 붙어서 가는 거를 보고 찍찍이 테이프, 뭐 돌면서 떨어지는 씨앗을 보고 프로펠러, 낙하산 등 씨가 퍼지는 방법을 응용하여 많은 발명거리가 있습니다. 열매의 생김새나 씨가 퍼지는 방법을 응용하여 발명거리를 여러분들이 떠올려보고 그림과 글로 나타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열매의 생김새와 하는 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식물 연극 공연하기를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